친구들 안녕! 오늘 예수님과 함께 여름성경학교가 마지막 날이에요. 어, 선생님 너무너무 아쉬워요. 우리 친구들이랑 이렇게라도 영상으로라도 여름성경학교를 해서 너무 즐거웠는데 마지막이라니 너무너무 아쉬워요. 우리 친구들도 많이 아쉽죠? 우리 친구들 마지막인데 전도사님 말씀 잘 들었죠? 잘 들었을 거라고 선생님은 믿고 있어요. 그리고 요즘 코로나가 다시 심각해졌어요. 친구들이 하루빨리 코로나가 잠잠해지고 백신이 나와서 교회에 나와, 백신이 나와서 코로나가 사라지고 교회에 나와서 친구들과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기도해 주세요. 자, 그럼 오늘 전도사님 말씀에서 누가 나왔죠? 맞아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나와요. 우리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제자들이 뿔뿔이 흩어졌어요. 그리고 몸도 마음도 지친 제자들 앞에 다시 예수님이 짠! 하고 나타났죠. 그래서 제자들이 깜짝깜짝 놀랐어요. 그렇게 예수님이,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고기도 잡게 해주시고 배고픈 제자들에게 빵과 고기를 구워서 나눠줬어요. 이렇게 우리가 힘들 때에도 예수님이 찾아와서 위로해 주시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함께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만으로도 우리 친구들 마음에 기쁨이 가득 차고 넘칠 거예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하루에 한 번씩이라도 우리 예수님을 위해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친구들, 할 수 있죠? 좋아요. 우리 친구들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선생님은 믿고 있어요. 우리 하루에 한 번씩이라도 꼭 함께 기도해요. 그러면 우리 친구들 다음 영상에는 언제 나올지 모르겠지만 우리 현장에서 만날, 되도록이면 빨리 현장에서 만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안녕!